현재 있는 집행부 사람들은 통합을 이자들 보다가도 제가 통합을 가장 적극적으로, 가장 통합에 적극적이었던 통합에 적극적인 사람이 이 사람을 어떻게 통합 반대파로 몰고 이 사람이 통합 반대파가 되고 반대파로 전락하고 어떻게 이 통합을 어렵다, 통합을 하지 말아라, 통합 TF팀에 들어올라다가도 TF팀에 왔다 들어오려고 약속했다가도 나 안 해. 왜? 통합 안 되면 자기가 나중에 책임질까봐. 그렇던 사람, 통합 TF팀의 성원을 번복했던 사람, 여기 들어올랐던 사람, 들어왔다가도 바로 탈퇴한 사람. 아니, 이런 사람들이 저를 통합을 반대했던 반대파로 전락시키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통합을 재건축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생각을 하면 가장 통합을 위해서 3년간의 노력했던 사람을 통합 반대파로 몰아제끼고 통합을 반대하고 통합에 미온적이고 어떤 사람들이 지금 통합을 반대파로 저를 통합 반대파로 모른 비대위의 핵심 세력이 되어 있다는 게 이게 도대체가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현재 있는 집행부에 있는 분들은, 집행부에 있는 분들은 사실상 왜 저한테 등을 돌리고 저하고 지금 현재 집행부에 있는 사람들이 뭐 한마디로 등을 돌리고 비대위에 협조하고 있는 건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겁니다. 했게 됐냐? 이분들 중에는 저한테 청탁을 했다 거절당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다 개인별로 밝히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해도 본인들은 알 겁니다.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이 청탁이라든가 제가 나중에 뭐 시공사잖아 저한테 왔던 거, 저한테 청탁을 했던 사람들, 우리 집행부 내에 있던 사람들 중에 다 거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지금 등을 돌리게 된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람들은 이 내용을, 이런 내용들을 통합을 자기네들이 미온적이었던 내용들을 다 토론해서 밝히려고 그러니까 토론회를 하면 이게 다 드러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비대위하고 합세해가지고 토론회 하지 말자. 토론회를 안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OS 요원들, 이 OS 요원들은 옛날에는 열 몇 명씩 썼잖아요. 5명 씁니다. 쓸래가 지난번에 선관위들이. 이 5명은 부정선거 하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한 OS 요원입니다. 투표 독려를 하는 OS 요원입니다. 투표 독려, 전화로.
어? 이 사람들이 OS원이 어떻게 부정선거를 합니까? 여러분들이 OS원이 김재호 조합장 찍어준다고 찍어줍니까? 투표 독려하고 그 다음에 토론회, 후보자 토론회를 가지고 유튜브 영상 제작하고 유튜브 영상 제작 지원 이런 용도로 투표를 독려를 해야 됩니다. 왜? 지금 비대위 사람들을 발의했던 사람들이 한 140, 50명 됩니다. 140, 50명인데 지난번 3년 전 조합장 선거에서 303명이 투표했습니다. 이 투표 숫자가 작아야 됩니다. 비대위 사람들은. 이 투표 숫자가 작아야 자기네들 세력만 가지고도 당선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투표 독려하는 OSO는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토론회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비리가 다 드러나고 이 통합에 대한 대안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통합에 대한 대안도 부재입니다. 제가 제시하는 대안은 있지만 제가 제시한 보다 통합에 대한 대안 제시도 못 하잖아요. 누가 후보자가 나오겠다고 대놓고 얘기도 못 합니다. 왜? 나오면은 대안을 내놔야 되기 때문에. 통합에 대한 대안도 없이 후보자도 없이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토론회 하면 안 되잖아요. OS회원 동원해가지고 OS회원 써가지고 부정을 방지하고 투표 독려하면 안 되잖아요. 지난번에 조합장 해임할 때 같이 통반장들, 그 다음에 이 여성 부녀 조직 이용해서 5만 가지 조합장이 뭐 시공사한테 돈 받았다, 현대한테 돈 받았다, 삼성한테 돈 받았다, 어? 시공사 선정에서 이권 챙기려고 그런다, 무슨 뭐를 잘못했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을 무릎 꿇게 했다, 5만 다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이 조합원들 간에 이웃들을 돌아다니면서 부정선거를 원래 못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걸 하는 게 OS원이 가면은 체크가 되잖아요. OS원이 5명이 해서 전화를 해서 그런 게 있으면 체크를 하는 겁니다. 이 OS원은 부정선거를 하기 위한 OS원이 아니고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한 OS원, 최소한의 OS원입니다. 이 돈이 아까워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투표를 독려해서 거의 400명 이상의 분들이 다 참석하도록 하는 투표 독려입니다. 유튜브 토론회를 중계해가지고 모든 조합원들이 제대로 알고 조합장을 뽑을 수 있도록, 임원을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OS원입니다. 이런 OS원 5명 쓰는 게 여러분들 그다지도 그렇게 돈이 아깝습니까? 그러면서 조합장 해임총회 수천만 원, 3, 4천만 원, 그 다음에 또 대의원 해임총회 1,900만, 1,500만 원, 그 다음에 해임총회, 대의원 해임총회 소송 1,900만 원, 그 다음에 저를 업무방해죄로 또 고소 1,000만 원, 이 무수한 거의 1억 가까운 이 돈을 낭비하면서 이 OS 요원 5명은 그다지도 아깝다는 얘기. 이거는 돈 안 아까우면서, 예? 이 돈 1억이란 돈은 안 아까우면서 이 돈 5명 OS 요원은 아깝다는 그 논리에 여러분들 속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조합원들을 위한 OS 요원 5명은 필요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는 허비하는 거는 아무 얘기를 안 하면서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저는 그 사람들을 말을 믿는다고 그 사람들을 그 대안을 믿고 얘기하는 분들의 도저히 그 사고가 저로서는 정말 꿈속에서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장을 해임하는 해임총회 할 때 그 수천만 원, 저희가 어느 조합원이 얘기했잖아요. 조합장 해임할 때 뭐 자기네들이 30만 원씩 걷었다 그랬는데 어떤 데서는 철거업체 이름까지 다 거론됩니다. 철거업체 명도 제가 압니다. 이 해임총회 할 때 경비들도 뭐 열 몇 명 이상씩 왔다 그러던데 이 돈 수천만 원 들어갑니다. 그렇게 다 하려면은. 이거에 대해서 밝히려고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돈을 누구한테 걷었는지 무통장 입금표 다 공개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지출 내용서 다 제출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거 하면은 이거 30만 원씩 걷었다는 게 증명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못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안 했다 그러는 거죠. 우리가 걷었다. 그러면 공개해 보세요. 해보면 되잖아요. 이거 공개해가지고 다 내역하고 이거 돈 정리 안 하겠다고 나중에 자기 비대위가 집행부를 장악했을 때 이거를 정리 안 할 줄 알았더니만 얼마 전에 카톡에서 보니까 어떤 조합원은, 비대위의 조합원은 당연히 조합이 하면 조합장 해임선거 해임총회 한 비용도 조합 돈으로 쓰겠다고 써놨대요. 뭐 나중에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현재 쌍투가 갑자기 왜 이제까지는 통합을 할 기회가 이 두 번이나 통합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다 번복했던 인간들이 지금 와서 왜 갑자기 통합쇼를 하지 않아야 할 수밖에 없었던가 하는 이유는 우성 1차 조합은 지금 가면은 우성 1차 입장에 뭐냐 하면은, 자, 우리는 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성 1차는 단독으로 갈 수 있는 것도 1등으로, 단독 재건축도 가능, 플러스 상가도 가능, 세 번째 안은 상가 플러스 상투도 가능, 우리는 세 가지 옵션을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다 가능한 수준입니다. 우리는. 근데 쌍용 2차는 내부 문제 때문에 6년 동안 분열 중입니다. 근데 이 6년 동안의 비율이 지금 당장 자기네들이 혼자서 갈 수 있다 그러죠? 못 갑니다. 자기네들끼리 제자리 싸움 되는 게 어떻게 해결됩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작년 12월 달까지 우성이 통합 안 하면 따로 가겠다 그랬다가 원래 또 3월 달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그랬다가 또 6월 달까지 기다린다 그랬다가 아마 원래 12월 달 가면 12월 달까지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기다리는 게 아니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네들은 기다린다는데 기다릴 수 없는 게 아니고요. 내부 문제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내부에 이 쌍용 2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카톡방도 분리가 돼가지고 우리 조합원들끼리 서로가 적대시합니다. 너희들하고는 안 해. 이미 조합이 해산을 하고 통합이 되려면 75% 이걸 받아내야 되는데 쌍용 2차 조합 해산하려면 75% 못 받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조합을 해산하고 하는 거를 사전에 미리 한번 총회를 열어달라는 건 못하는 겁니다. 왜? 그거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부는 이미 분란이 돼가지고 쌍투 조합은 제가 판단으로는 자체적으로 우리가 따로 간다 해도 자체적으로 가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목표는 뭐냐? 오직 살 수 있는 길은 우성 1차를 구렁텅이로 우성 1차가 못 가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못 가게 해야 자기네들이 분담금이고 자기네들이 또 책임 전가도 하고 주도권도 유지하고 할 수 있는 우성 1차가 따로 갈 수 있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상가하고 통합해서 따로 가는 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쌍용 2차 집행부가 쌍용 2차하고가 우쌍쌍을 만들어 가지고 됐고, 그 다음에 상가의 통합 반대파 분들하고 우리 비대위에 있는 분들하고 이 세 사람이 스카이팀이 된 겁니다. 스카이팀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 조합을 전복시킨 겁니다. 이 세 세력이 합쳐졌습니다. 근데 이 우리 비대위의 세력은 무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주택자, 기증여자, 그 다음에 상가 소유자, 쌍용 2차하고 같이 소유자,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그 다음에 조합장 되려고 조합장이나 임원회 후보자 돼가지고 할 사람들, 이 모든 이익에 있던 사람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이 사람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우성 1차 조합을 전복시킨 겁니다.
그게 현재 우리 우성 1차 조합의 현 실태라는 얘기입니다. 우성 1차 조합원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갈 수 있는 이거를 저는 다 쌍용 1차나 2차에 비해서 3, 4년 늦었던 거를 이거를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가 옵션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우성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쌍용 2차하고 3년 전에 딱 판단해서 야, 우리가 제일 먼저 가면은 이렇게 우리가 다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이걸 위해서 3, 4년 늦었던 거를 전속력으로 달려가지고 우리 주도적으로 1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제 우리 우성 1차는 이렇게만 가면은 통합이 가능한 통합이라면은 우리 쌍용 2차든 상가든 통합이 가능하다면은 제가 가는 길로 가도 가능해질 겁니다. 통합이 불가능한 것이라면 모르겠지만 통합이 가능한 것이라면은 제가 가는 길로 가면 반드시 가능합니다. 그러나 통합이 가능하지 않은 거를 우리가 사업을 스톱해 가지고 가는 게 허송세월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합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 하되 우리가 계속 가는 거, 계속 우리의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서 가야 되는 거지, 우리가 통합을 중지하고 현 상태에서 중지하고 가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가던 사업을 중지하게 되면 어떤 꼴이 될 것 같습니까? 쌍용 2차와 꼴 같이 내부 분열, 내부의 조합원들끼리 완전히 등이 돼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통합을 결정돼도 할 수 없는, 우리 조합은 정말 움직이지 않고 6년 이상 쌍용 2차가 갔던 길을 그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내부끼리 분열이 극심해지면 수습할 길이 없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한테 수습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한테 많은 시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쌍용 2차의 2기 조합장도 사의를 했었고, 사의를 표명했었고, 쌍용 1차의 조합장도 이번에 사의를 표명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사람들의 심정을 압니다. 저 또한 우리 조합마저도 저런 상황이 된다면은 저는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조합장 안 했다면 저는 이런 상황에서 조합장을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조합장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빤히 보입니다. 조합이 잘못 가는 걸 빤히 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침묵하고 이 사람들 같이 나 당신네들 싫어. 당신네들 수준하고는 안 맞아. 당신네 수준하고는 수준에 못 맞추겠어. 나 그냥 안 해. 너희끼리 알아서 해. 알아서 하셔. 라고 하거나 침묵하고 이렇게 물러나는 게 책임을 다하는 길이냐.
책임을 다하는 길이냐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제가 그래도 조합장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마지막까지 이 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이 길은 안 됩니다. 이 길로 가야 됩니다. 라고 하는 얘기 정도는 해주고 가는 게 저도 조합장을 했던 사람으로서도 책임 있는 자세고, 저도 수십 년간 살아온 여기 있는 선배님들은 뭐 저보다도 더 경륜이 많으신 분이겠지만 저도 나름대로는 조금 그래도 세상을 살아온 사람으로서 그 길이 그나마 이렇게 지금 간두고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더 책임 있고 또 기성세대로서 조합장을 했던 사람으로서 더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진실을 알리도록 하는 목적이, 그 목적 외에는 다른 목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합장 직책에 연연했다면은 여러분들한테 통합하는 쇼를 저도 쌍용2차 같이 통합이 안 될지 알면서도 제자리 하자고, 아, 제자리 합시다. 안 되는지 알면서도 하자 그래가지고 1, 2년 협의하다가 1, 2년 협의하고, 아, 해봤는데 안 되는데 다시 돌아와요. 1, 2년 협의하면 그렇게 하면 저도 박수면서 조합장 될 수 있는 거 압니다. 그러나 그거는 여러분을 속이는 길입니다. 저는 그 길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보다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안 되는 길을 가는 건 여러분을 속이는 길이고 제 양심을 속이는 길이고 제가 살아온 인생하고도 안 맞는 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해임을 하더라도 저는 각오하고 여러분들한테 통합하는 쇼를 하지 않은 겁니다. 옆에서 주위에서는 김조합장 그 뭐 쟤네들이 비대위로 해가지고 당신을 반통합하러 오는데 어? 당신 그냥 통합하는 척 해. 하면 어차피 안 되는 거 알잖아. 여기 있는 우리 집행부 사람들마저도 통합하지 말고 단독 선언하라고 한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근데 저만 오히려 끝까지 최후의 순간까지라도 통합을 하는 길을 모색해보자고 한 사람이 접니다. 왜? 저는 알지 않습니까? 서울시 2040 계획이 돼가지고 이게 49층까지 되면은 49층까지 가려면은 최소한도 21개월이나 24개월 더 걸립니다. 그러면은 상가 통합을 하는 시간은 상가를 통합하는 시간은 정비계획 바꾸고 이렇게 해도 이거하고 같은 시간 안에 오버랩 중축돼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그것까지 다 이것까지 다 계산을 하고 해서 통합을 단독으로 가자는 계산을 안 하고 상가하고든 어떤 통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쌍용 2차하고 마지막 담판을 짓겠다. 지금 쌍용 2차하고 우리가 앉아가지고 대화하고 술 먹고 밥 먹는다고 통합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그 사람들하고 말은 안 하고 있어도 그 사람들의 내부를 다 알고 그 사람들의 내부 조직, 내부의 구성원들하고 개인별로 통화하면서 걔네들의 작전이라든가 걔네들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모든 상황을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거기에 유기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하고 만나가지고 밥 먹는 시간 안 한다고 통합을 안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북 통일하는데 가서 만나가지고 수조씩 줬다고 통일되지 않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 있듯이 우리 통합이라는 것도 만나가지고 하는 숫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저는 쌍용 2차의 모든 상황들을 다 파악하고 걔네들이 통합을 위해서 끌려올 수 있도록 상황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 상황이 지금 이 사람들이 쌍용 2차하고 상가의 통합 반대파하고 그 다음에 우리 비대위하고 합쳐져서 우리 조합장을 전복시킨 게, 조합을 전복시킨 게 왜 그렇겠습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건, 해임하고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지금 제가 이제까지 3, 4년 동안 추진되어 온 전략이 제대로 잘 먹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어렵게 어렵기 때문에, 김재호 조합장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까지 제가 했던 3년간의 그 작전이 유효하기 때문에, 주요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저를 해임할 수 있는, 마지막으로 좀 속된 표현을 하게 되면 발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일들이 제가 지금 우리 조합에 유리하도록 다 만들어 놓은 상황인데, 우리 비대위들은 우리 조합을 전복시키고 나쁘게 하는 적들의 편이 된 겁니다. 이 말에 동의 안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확실합니다. 여러분들은 적들을 도와서 우리 조합을 망가뜨린 세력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 조합이 정상적으로 가지 않고 뭐 통합, 쌍용 2차와 같은 꼴로, 쌍용 2차와 같은 같이 6년간에 앞으로 무속 괜히 그냥 무한대로 싸움판이 된다면은, 싸움판으로 변질된다면 지금 우리 비대위 분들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적들과 연합한 세력으로 기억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쌍용 2차에 이 쌍정추 이 비대위 이름이 쌍용 정상화 추진위원회입니다. 쌍정추. 우리는 무슨 우성 정상화 모임이죠. 이거 다 똑같이 다 배운 거 그대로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이런 분담금 폭탄 때문에 이때 했던 주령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지금 아파트 주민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먹고, 이때 비대위를 했던 지금 집행부 사람들은 욕을 먹고 이 분담금에 대한 책임을 아마 나중에 되면은 이 주민들한테 엄청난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 있습니다. 이미 우리 비대위 사람들도 우리 조합을 이 쌍용 2차 같이 무한한 싸움판으로 몰아가게 되면 여러분들도 지금 쌍용 2차 집의 비대위 사람들이 했던 그 전철을 반드시 밟게 될 겁니다. 이 부분들을 제가 뭐 꼭 그렇게 악담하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걸 3년 동안에 그걸 위해서 충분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모양들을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야, 너 그거 다 네 구상 아니야? 헛그림 아니냐? 어? 당신 억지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근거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자, 쌍용 2차의 2기 비대위의 집행부의 비대위 소속의 조합장입니다. 2기 지역 조합장. 조합장이 육성 녹음이 이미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쌍용 2차가 쇼를 하고 있다. 이거 분담금 폭탄, 이거 제가 얘기한 거 그겁니다. 쌍용 2차의 2기 조합장이 하는 얘기, 이 쇼라는 얘기가 이제까지 제가 얘기한 얘기가 쇼라는 거를 인정하고 이걸 공개해도 좋다라고 전화 내용까지 있습니다. 이걸 공개해도 좋다. 이 녹음, 쌍용 2차 집행부의 조합장이 육성 녹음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한모 씨하고 통화 내용에 한모 씨와 저하고 통화한 겁니다. 저하고 한모 씨와 통화한 내용 중에 쌍용 2차 집행부하고 그 다음에 우성 비대위하고 그 다음에 쌍용 상가의 통합 반대파 사람들하고 이 사람들이 이 한모 씨한테 전화해서 설명해 달라 그러자 통합하기 위해서 이 김재호 조합장 내몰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있냐, 이것 때문에 하도 전화가 많이 와서 귀찮아 죽겠다. 이 사람 왈 귀찮아서 죽겠다 라는 내용 녹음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런 내용들을 다 가지고 이러한 내용들을 다 본다면은 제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가지고 네가 이것만 가지고 증명을 못 믿겠다 그러면 제가 쌍용 2차 집행부 사람들을 뭐 고문이라도 해가지고 실토하라는 얘기입니까? 방법 없지 않습니까? 저는 3년간에 저 사람들을 파악하면서 100% 심증입니다. 100% 확증입니다. 저는 심증, 뭐 100%가 아니라 99.99%라 그럽시다. 하고 있는데 이런 상대 조합자하고 이런 녹음까지 다 돼 있는데 이 이상의 제가 어떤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증명을 시키겠습니까? 이 정도 자료만 해도 이러한 쇼를 하고 있다는 거 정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쌍용 2차가 왜 갑자기 통합쇼를 할 수 있느냐라는 데 대한 이런 설명은 오늘은 이 정도로 한번 줄이고 다음에 추가로 또 설명할 기회가 있거나 아니면 나중에 라이브를 할 때 질문을 주면은 그 각자의 조합원들마다 잘 모르시는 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여기에 대한 설명은 이만 줄일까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